아! 한 명씩 싸워야 되는데 한 번에 네 명이랑 싸워가지고. 아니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요거 뭐였지? 시노비 라이프인가? 이게 맞나요? 시노비 라이프일 거예요. 네, 어쨌든 나뭇잎으로 시작해볼게요. 풍둔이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라센간, 나선원이 있죠? 나루토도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풍둔이 나온 게 다행인 것 같아요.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를 잘 모르니까 요 사람한테 물어보자. 이 NPC 아니야? 니마. 어? Can you find my missing cat? 네. 나 고양이 잃어버렸어. 고양이 찾아줄래? 알겠습니다. 고양이. 오, 뭐야. 밑에 8분. 8분. 8분 안에 해야 돼. <laughs> 오, 뭐야. 아, 저기 뭔가 빨간색 떠있다. 가자. 고양이 찾기 가자. 그래. D랭크. 하급 닌자는 원래 이런 일이 나는 거야. 어? 이거 벽 타고 올라가고 그런 거 없어? 어? 올라간다. 좋아, 좋아. 점프 막 하면 되네. 이거 타고 올라가자. 타세요. 어? 좋아. 어딨어? 여기 있는 거로 나오는데? 어, 고양이다. <laughs> 고양이 찾았다. 고양이 찾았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됐어. 뭐야? 경험치 올라가는 거 봐. 오, 한 번에 레벨 14레벨 됐어. <laughs> 레벨 한 번에 14 됐네? 뭐야. 레벨 엄청 잘 오르잖아. 뭐지? 이거 뭐야? 트레이닝 로그. 때려봐. 어허허, 어허허허, 어허허, 어허허허. 아, 이거 때리면 경험치 주는구나. 아, 근데 엄청 조금 올라. 이거 때려서 경험치 레벨업 하려면 한참 걸리겠다. M을 눌러서. 뭐야? 234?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인술, 체술, 이거는 그냥 체력, 차크라 이렇게 있는데, time amount. 아, 여기다가 올리라고. 그러면은, 아, 잠깐만. 아이고. 234니까 퀘스트를 하나만 더 깨고 그 다음에 올릴게요. 이건 뭐야? 어? 아! L 누르니까 퀘스트 창 뜬다. D랭크, C랭크, 10번 깨면 D랭크 된다. 오케이, 알겠어요. 일단은 이거 클레임 누르면 돈 주는 건가? 레벨업 하세요. 됐어요. 그리고 125레벨까지 가라고요? 세상에 마상에. 이게 무슨 소리야? 아까 그 뭐지?
그래, 요거. 이 별 퀘스트가 기본 퀘스트인가봐. Weed growing inside the village? 무슨 말이지? 몰라. 일단 할게요. 네. 가자. 아, 잡초 뽑기? 오케이. <laughs> 잡초 뽑아. 뽑았어요. 저 근데 풍둔 배운 거 어떻게 쓰죠? 레벨 제한이 있다? 아까 레벨 제한이 있던 것 같긴 했어. 어디까지 깼니? 몰라. 돈은 어디다 쓰는 거야? 돈이 3031K. 일단은 포인트를 좀 주자. 한 70씩 줄까요? 일단은. 그래. 그냥 바로 줄 수 있구나. 70, 70, 70, 70. 62 나왔는데 차크라에 나머지 차크라에 32 주고 인술에다가 30을 줄게요. 대충 이렇게 키우자. 약간 술법으로 싸우는 캐릭터로 키우는 거야. 체술보다는 역시 인술이지. <laughs> 그리고 퀘스트 3개 더 깨야 돼. 맞나? 이거를 다 깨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맞다, 저기 라면집이 있거든요? 일랑라면. 여기 뭐 하는 거야? 좋았어요. 아무도 없어요? <laughs> 아니, 아저씨 어딨어? 아저씨! 라면 먹을래요. 라면 좀. <laughs> 라면 좀. 아, 뭐야, 이거. 표시는 있는데 라면을 안 팔아. <laughs> 레벨 25다. 잠깐. 그렇다는 것은? 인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레벨 27이네. 세상에. <laughs> 레벨 27이잖아. 오, 뭐야. 닌자 도구. 오. 오. 쿠나이 throw. 수리검 던지기. 수리검. 이거 완전히 그냥 수리검이네. 이거 뭐야. 기폭찰. 레벨 30이니까 일단은 이거 쿠나이밖에 안 되네, 그러면? 네? 뭐라고요? 아! 체술이 100이어야 돼요? 세상에 마상에. 체술 올려야 돼? <laughs> 그러면은 30 주고 30 주고 나머지 30 있는데 요거는 잠깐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조금 아끼고. 또 완료된 퀘스트 없나? 두 개 더 깨야 돼. 일단은 저거 1일 퀘스트를 좀 깨볼게요. 자, 일단은 요거 다 깼고 돈 또 받았고, 그 다음에 언락 웨폰 수리검 껴봐. 어떻게 던지는데요? 아니, 던지는 법을 알려주셈. <laughs> 어떻게 던져? 오! 오! 왜 어떻게 한 거야? 나 뭐 눌렀어? 어? 아!
어? 어떻게 했지? 아, 2. 영어 2키 누르면은 던지는구나. 밑에 쿨 타임 돌아가네. 5초, 3초, 2초, 1초. 2. 던져. 퓨! 어허, 좋아요. <laughs> 아니, 진작 이걸 알려줬어야지. 어? 아, 나도 레벨 32니까 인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3,000원. 네? 27레벨이요? 뭐가 27레벨이야? 아, 차크라도 부족하네? 아, 이거 레벨을 올려야 돼? 풍둔 레벨을? 저거 어떻게 올려? 싸워야 되나? 일단 싸우는 퀘스트가 있긴 있어요. Corrupt Mist Shinobi. 그래. 저거 해야 돼. 뭐야 이거 깜짝이야. 어이 뭐야. <laughs> 토둔이야? 가자. 미스트 시노비는 어떻게 잡는 거야? Can you deliver some mail? 나한테 메일을 보내줄래? 아, 메일 배달. 편지 배달 해달라고? 아니에요. 저 안개 닌자랑 싸워야 돼요. 아까 머리 위에 두루마리 표시돼 있는 거 걔네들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그 퀘스트 두루마리 표시돼 있는 거 저기 있다. 오호, 여기까지 가보자. 오! 오! 여기 맞는 것 같아. 어, 어디 갔어? 두루마리 어디 갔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말 걸어봐. 아이요. 로그리프 안부 뭐라고요? 몰라. 일단 가봐. 가보자. 나뭇잎 탈주 닌자인가 보네? 잠깐만. 아, 그냥 밖에 돌아다니면서 찾아서 싸워야 되는 건가? 그런 걸 수도 있어. 밖에 돌아다니면서 찾아서 싸워야 되는 걸 수도 있어. 아니, 4명이네? 이길 수 있을까? 4명인데? 싸워봐, 그냥. 싸워보면 알지. 그쵸? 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오! 어? 풍둔 올라간다. 오케이. 터터터터. 얘네 처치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됐다. 오호. 에, 깼다. 어? 풍둔 올라갔어. 27레벨 됐어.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열어. 왜요? 아, 차크라. 차크라 올려야 돼? 차크라 210까지 올려야 되니까 그냥 이거 다 주자, 그럼. 어, 딱 된 거 같은데? 270. 210. 오, 열렸어. R. 오! 여러분, 인술 배웠어요. 오, 뭐야? <laughs> 근데 차크라 한 번에 다 써버리네? <laughs> 잠깐만. <laughs> 차크라 좀 모아. 아니, 뭐야, 차크라 한 번에 다 써버리잖아. <laughs> 마을로 돌아가. 이거 누르면 빨리 가지나? 오, 아, 쓰러졌을 때 통나무로 바꿔치기 하는 거구나. 대박인데? 싸우는 퀘스트 한 번 더 받고, 오! 인술 한번 써보자. 가자. 가자. 오, 뭐야, 구미 대박인데? <laughs> 캐릭터도 완전히 나루토랑 똑같이 해놨네, 그냥. 가자. 아, 또 저기야? 또 똑같은데? 아니다. 똑같은데 아니다. 써볼게요, 술법. 또, 오, 뭐야. 한 번에 다 오시는데, 이분들? 오! 한 번에 다 오잖아. 다 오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어! 세상에. 뭐야, 너무, 너무 많이. <laughs> 한 번에 너무 많아요. 잠깐만요, 잘못했죠. 잠깐만. 됐다. 바꿨어. 아, 바꿔치기 했는데. 아, 안 돼! <laughs> 차크라 없또. 세상에, 큰일 났다, 이거. 아! 한 명씩 싸워야 되는데, 한 번에 네 명이랑 싸워가지고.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제 설정도 안 돼. <laughs> 그냥 얻어 맞고 있어야 돼. <laughs> 그냥 얻어 맞고 있어야 돼. 끝난 것 같아. 뭐야, 뭐야. 살아났어. 이거 아니야. 차크라 모아. 뭐야, 저 친구가 잡아준다. 하나는 여기 있다. 뭔지 모르겠는데 딴 친구가 잡아줬어요. <laughs> 됐다. 다 깼다. 다 깼다. 헤헤이. 다 깼다, 다 깼다. 라면이랑 해골 모양이 나오는데 라면 먹으면 에너지 차는 건가? 라면 먹으러 가볼까요? 라면 먹으러 가자. 라면. 라면 주세요.
라면 어떻게 먹는 거야? 어? 아, 이렇게 하면 먹는구나. 뭐야, 짭짭짭짭짭짭짭짭. 짭짭짭짭짭. 라면 먹으면은 에너지 차는 건가? 그러네. <laughs> 그냥 캐릭터 재설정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은데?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와, 나스나 배우려면은 380까지 키워야 돼? 이거 언제 키워? 배울 수는 있는 거야? 배울 수 있는 거겠죠? 자, 뭐 이렇게 해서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많이 오랫동안 계속 계속 해야 되는 게임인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얻는 것 같아. 모으는 게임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레벨만 올리고 세지는 RPG 그 뭐였지? 그 게임 이름 뭐였더라? 다른 RPG 게임 있었잖아요. 그거랑은 그거의 좀 발전판인 것 같아. 그냥 돈 주고 레벨 올려서 배울 수 있는 것도 있고, 얘네들은 이렇게 지역 이름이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어디 딴 데 가서 배우는 건가 봐. 그쵸? 이거 계속 때리면은 <laughs> 아, 너무 약해. 데미지가 너무 약해. 원래 이렇게 약한가? 모르겠어. 내가 이거를 안 찍어서 그런가? <laughs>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은 시노비 라이프 2 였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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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요. 점프 점프. 아, 됐다. <laughs> 안녕. 뿅.